예수님은 나의 왕, 나의 주인, 나의 생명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병 환자가 정결하게 되는 과정을 봅니다. 몸에 나병이 걸리지는 않았다 할지라도 마음과 영에 나병이 걸려 무감각해지는 나의 영적인 무지를 깨달을 수 있도록 다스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읽을 말씀은 레위기 14장과 15장입니다. 이 말씀의 핵심은 첫째, 나병 환자를 위한 정결 규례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둘째, 집에서 발생하는 나병 색점을 해결하는 방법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셋째, 유출병이 부정한 것으로 여겨졌으며 정결하게 되려면 규례를 따라야 합니다.
14장 나병 환자의 정결의식은 두 단계로 나누어 진행되었습니다. 1차 정결의식은 진영 밖에서 실시되었는데 제사장이 지정된 여러 의식을 거쳐 나병 환자가 정결하게 되었음을 공식적으로 선언합니다. 2차 정결의식은 성막에서 진행됐는데 제사장이 병에서 나은 나병 환자를 위해 번제, 소제, 속죄제, 속건제를 드림으로써 끝이 납니다. 나병 환자의 정결의식에 사용된 상징물들은 살아있는 정결한 새 두 마리와 백향목, 홍색실, 우슬초였습니다. 나병 환자를 위한 정결의식에는 다음과 같은 의미가 있습니다. 죽임을 당한 새는 나병 환자의 질병과 부정을 대속하는 희생제물의 의미가 있습니다. 들판으로 날려보내는 새는 이제 나병 환자가 그 질병과 부정함에서 해방되어 자유롭게 된 상태를 의미합니다. 백향목은 죽음의 질병을 극복한 생명의 능력을 의미하고, 홍색실은 활기차게 회복된 혈색을 의미하고, 우슬초는 고통스러운 병의 악취로부터 고침을 받았다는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나병 환자가 나음을 받은 후 오른쪽 귓볼이와 오른쪽 엄지 손가락과 오른쪽 엄지 발가락에 피와 기름을 바르는 이유가 있습니다. 죽음의 병 나병으로부터 나음을 받고 새로운 생명을 얻었으니 이제부터 듣는 일, 행하는 일, 걸어다니며 일할 때 하나님의 백성답게 거룩한 삶을 살라는 의미입니다. 제사장은 환자의 몸에 기름을 바르고 남으면 정결함을 받은 자의 머리에 발라 하나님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하였습니다. 제사장이 집에 붉거나 푸른 나병 색점이 생겼다는 보고를 받으면 그 집안의 물건을 다 바깥으로 옮기고 7일 동안 그 집을 폐쇄하고 자세히 관찰해야 합니다. 색점이 주위로 퍼져 나갔으면 돌을 교체한 후 다시 관찰해서 또 퍼졌으면 나병에 걸렸다고 판단하고 부정하다고 선포해야 합니다. 여기서도 7일을 기준으로 살피고 있습니다.
집에서 나병이 발생했을 때도 정결의식을 수행했는데 나병 걸린 환자의 정결의식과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했습니다. 첫째, 정결의식의 준비물은 살아있는 새 두 마리와 더불어 백향목과 우슬초와 홍색실입니다. 세 가지는 질그릇 안에 신선한 물속에 담가 놓았습니다. 둘째, 먼저 새 한 마리를 신선한 물이 담긴 질그릇 안에서 피 흘리게 잡았습니다. 셋째, 그런 다음에 그 질그릇 안에 피 섞인 물을 찍어 나음받은 집에 7번 뿌렸습니다. 넷째, 마지막으로 질그릇 안에 피 섞인 물을 나머지 살아있는 한 마리 새에다가 적신 후에 그 새는 성 밖 들판에 자유롭게 놓아주었습니다. 이 같은 의식은 곧 자유와 해방과 구원과 새 생명을 의미하였습니다. 15장 2장에서 유출병에 대한 규례를 다루고 있습니다. 유출병은 사람의 몸에서 피나 고름이나 정액이 계속 흘러내리는 비정상적인 신체 상태나 질병 혹은 생리현상을 말합니다. 유출병에 관한 정결의 규례를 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첫째, 종교적인 목적입니다. 이스라엘로 하여금 거룩하신 하나님께 헌신된 백성답게 다른 민족들과 구별되는 거룩한 삶을 살게 하기 위함입니다. 둘째, 실제적인 위생상의 목적입니다. 의술이나 약품의 도움을 거의 받을 수 없었던 그 시대에 적절한 목욕이나 세탁이나 격리의 방법을 통해 질병의 전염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유출병은 문자적으로 계속 흘러내리는 것이라는 뜻으로 사람의 몸에서 피, 고름, 정액 등이 흘러내리는 비정상적인 신체 상태나 질병 혹은 생리현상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왜 유출병은 부정한 것으로 여겨졌을까요? 첫째, 도덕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남자의 경우 임질이나 매독 등은 문란한 성생활로 인해 병이 나기 때문입니다. 둘째, 종교상의 이유입니다. 몽정이나 월경 등은 사람의 생리현상이지만 타락한 인간의 몸에서 나기 때문에 부정한 것이라고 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빨래를 빨고 몸을 씻기 위해서는 천연 분수나 우물이나 비가 올 때 받은 물통을 이용해 물을 받아 사용했습니다. 빨고 씻는 사람들은 정결의식을 수행할 사람들에게 국한되었고 또한 정결의식에 사용되는 물은 작은 대야의 물로도 가능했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은 양의 물이 필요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고대 유대인들의 하루 개념은 당일 저녁부터 다음날 저녁까지입니다. 따라서 저녁은 하루가 끝나는 시간임과 동시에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는 시점이었습니다.
여인이 유출하는 피는 여성의 정기적인 주기의 생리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왜 여성이 매달 한 번씩 생리하도록 했으며 자신이 설계한 자연스러운 생리 현상을 부정하다고 했을까요? 생리는 자녀 출산과 관련이 되어 있는데 하와의 범죄로 인해 출산의 고통이 더해졌기 때문입니다. 또한 여인이 생활을 하면서 먹는 음식이나 마시는 물로 인해 몸에 노폐물이 쌓일 수 있는데 그것을 배출하니 실제로 위생상 청결하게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어떤 여인이 생리기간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여러 날 동안 피를 흘리거나 생리기간이 끝났는데도 계속 피가 흐르면 피가 흐르는 기간 동안 여자는 부정합니다. 여인의 몸에서 피가 그치지 않고 계속 나오면 혈루병에 걸렸다고 봅니다. 혈루병은 죽음과 저주의 병으로 간주되었기 때문에 혈루병에 걸린 여인과 접촉하는 모든 사람과 물건은 전염되었다고 봅니다. 그 여자가 피를 흘리는 동안 눕는 잠자리와 앉은 자리도 부정합니다. 누구나 이런 것들에 닿으면 부정합니다. 그는 옷을 빨고 물로 목욕을 해야 합니다. 피가 멈추고 나서도 정하게 되려면 7일 동안 기다려야 합니다. 8일째 되는 날 비둘기 두 마리를 제사장에게 가져오면 그는 한 마리는 속죄제로 한 마리는 번제로 드리게 됩니다. 제사장은 그렇게 함으로써 그 여자가 피를 흘려 부정하게 된 것을 주님 앞에서 속하여 줍니다. 남자도 성기에서 고름이 나오거나 정액이 흘러나오는 성병에 걸리면 똑같은 절차를 거쳐 정하게 하는 규례를 지켜야 합니다. 공관복음서에 기록된 12년 동안 혈루병으로 고통받고 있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고 병이 나았습니다. 예수님은 병을 깨끗하게 치료할 수 있는 분이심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혈루병에 걸린 여인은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면 그 옷이 더러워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몸이 나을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은 속죄제나 번제를 드리지 않고도 혈루병에 걸린 여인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여인이 두려워 떨고 있을 때 그녀의 믿음이 자기를 구원했다고 인정해 주셨습니다.